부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서로 연결되어 있다. 꽃 한 송이를 꺾으면 별 하나가 흔들린다. 이 세상에 홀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마음에 파문을 일으키고 그 파동은 다시 당신에게로 돌아옵니다. 작은 친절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고 작은 상처 하나가 세상을 어둡게 만들 수도 있지요. 우리는 모두 거대한 인연의 그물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남을 아프게 하지 말라. 그것은 곧 자신을 아프게 하는 일이다. 오늘 하루 당신이 세상에 보내는 말과 행동이 누군가에게 따뜻한 별빛이 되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